자, 다이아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다른 분들은 뭐 쉽게 다이아 가시겠지만 뭐 저는 뭐 라니스타다 보니까, 그리고 뭐 실력도 뛰어나지 못하다 보니까 다이아 가는 것도 정말 어렵네요. 그래서 이렇게 알령님과 자, 페이크 오리님한테 도움을 받아서 지금 다이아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상대팀은 웨어울프, 모비딕, 제니퍼네요.
게임을 시작할게요.
그래도 저도 이제 도움을 받지만 좋은 캐릭터보다는 자, 이렇게 약간 무과금 캐릭터 위주로.
멋진 패스.
아, 3점슛 튀었고요. 리바운드 뺏겼습니다. 자, 첫 노막이 튀었거든요, 지금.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슈패스. 아, 수비 좋았습니다.
덩크슛.
자, 기덩 블락.
시간이 없어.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덩크슛.
어우, 강화 덩크 성공했습니다. 상대 빅님이 방금 스틸을 눌렀었죠. 무빙을 계속 치니까 자, 그만 좀 치라는 약간 그런 <laughs> 의미였던 것 같습니다.
패스 좋았어.
3점슛! 아, 들어가죠. 앞서 노마크가 튀었기 때문에 마크였어도 들어갔을 겁니다. 3대2.
어우, 완벽한 패스.
이제 두 번 정도만 더 이기면
패스 좋았어. 올라간다.
나이스 레이업. 이제 더클 후브를 노린 것 같네요. 이제 다이아거든요. 지금 다이아 거의 다 와가는데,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자, 맥 빠지지 않게 승리할 수 있을지.
슈퍼
아우, 기덩. 이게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다가 중간에 막 지잖아요, 몇 번씩. 그러면 <laughs> 게임하기 싫어지기 때문에. 나이스. 6대5. 라인을 밟은 것 같습니다. 2점이네요. 지금 월말인데 목표를 정하고 나서 게임을 하니까 오히려 스트레스를 약간 조금은 받는 것 같습니다.
2점 슛.
그냥 솔렌을 하면서 뭐 티어 욕심 없이 한 경기 한 경기 뭐 재밌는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슈퍼 수비.
유튜브 소스를 뽑을 때는 어우, block and catch. 딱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았거든요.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역시 티어를 욕심내다 보면 약간 이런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가자. 공격 찬스.
Nice block.
어우, 완벽한 패스. 비켜.
Windmill. 8대7 역전합니다. 자, 지금 캐릭터는 좋지 않지만 알리형님과 페이크 오리님 정말 잘해주고 계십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좋았어.
아, 사이드 3점 슛 노마크인데 튀었고요. 팁 샷 들어가죠. 지금 다크란이랑 그냥 라니스터로 리바운드가 정말 어렵습니다. 특히 상대팀에 센터라도 있으면
패스 좋았어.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Good 패스. 아우, 튀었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야, 라니스터가 미들슛이 튀면 딱히 공격할 수 있는
멋진 패스.
방법이 없어지거든요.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자, 스위치 수비 좋았죠.
슈퍼 블락.
블락. 아, 네. 수비 성공했습니다. 18초. 자, 1분 8초 남았고요. 8대9. 다시 역전할 수 있는 기회죠.
어우, 완벽한 슛.
나이스 강화덩크. 약간 상대의 허를 찌르는
멋진 패스.
강방. 아, 팁 샷. <laughs> 리바운드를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허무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10대 11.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가자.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자, 오버패스 조심해야 됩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자, 3점 들어갔습니다.
3포인트.
좋죠. 2점 노막이 튀었었기 때문에 3점 슛이 있었죠. 자, 2점 앞서갑니다.
멋진 슛.
아우, 기덩. 네, 반응하지 못했죠. 동점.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가자.
네, 더블 클러치 성공시키면서 15대 13.
어우, 완벽한 패스.
아, 사이드 3점 슛 또 튀었습니다.
나이스 리바운드.
나이스 리바운드.
어우, 완벽한 패스. 3점 라인, 3점 라인.
드디어 리바운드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 이번 공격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성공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슈퍼 덩크. 리바운드.
딱! Nice tip shot. 야, 방금 더블 클러치가 튀었는데 그걸 또 다크 라니스터로 팁 샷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4점 차기 때문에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경기는 기울었죠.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자, 접슛.
빨리 빨리.
나이스 리바운드. 네, 마지막 리바운드 따내면서 17대 13으로 승리했습니다. 아, 이제 플래티넘 1에 농공 4개입니다.